네, 이렇게 저희가 과거, 현재 그리고 값진 성과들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알아본 김에 앞으로 더 나은 미, 미래의 인천 교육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좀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야지 또 내일이 더 설레고 힘이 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주제가 미래 학교로 한 걸음 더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떤 계획을 또 세우고 계신지 이 계획을 직접 현장에 계신 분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한번 음.
네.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인천교육계획을 설명해드릴 신경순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에 재직 중인 교사 허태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리울중학교 운영위원장이자 임채연 학생의 학부모 주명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인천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이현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네 분 모시고 인천의 미래 교육 어떻게 펼쳐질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
네, 미래의 학교로 한 걸음 더의 네 개 주제는요. 바로 동아시아 시민교육의 전면화, 그리고 에듀테크 기반 인천 미래교육, 기후 위기 대응 및 생태환경 교육, 모두가 안심하는 학생교육 안전망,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음. 네.
자, 먼저 일 번 동아시아 시민교육 전면화, 이 개괄적인 계획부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네, 아이들의 삶의 힘이 지역과 국가에서 자라나고 동아시아라는 무대를 통해 성장해서 세계라는 무대로 확장해서 나갈 수 있도록 아시아의 풍부한 문화 다양성에 대한 이해, 그리고 동아시아 시민으로서의 정체성 형성, 그리고 동아시아의 공동문제 대응을 위한 다양한 지식과 기능, 가치, 태도 이런 것들을 함양한다는 계획입니다.
음. 음.
네.
야, 함양이라는 표현 나오니까 교육 같네요. 예.
맞네요.
<laughs> 좀 세부적인 계획도 좀 얘기를 해주시죠.
<laughs>
네, 먼저 일반고, 특목고, 특성화고, 자사고 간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음. 그러면 그 외에 다른 계획들은 어떤 게 있어요?
네, 동아시아 시민 성장 단계별 진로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지역의 대학과 연계해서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요.
음.
상담을 통해서 학생의 적성과 인천의 동아시아 시민교육을 연계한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대상의 진로체험 활동 지원을 통해서 진로 역량을 강화하고 동아시아 시민의식을 함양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음, 또 다른 계획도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동아시아 미래전략산업의 맞춤형 직업교육을 계획 중입니다.
그러니까 직업교육을 한다는 게 사실은 좀 신기하기도 해요.
네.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인천 지역의 특성을 반영해서 직업계 고등학교를 재구조하고요.
인천 대중예술고 전환을 설립, 전환하고 설립하는 것, 그리고 특성화고를 계열 중심에서 유형 중심으로 엔씨에스 기반 교육과정 운영비를 지원하는, 지원해서 개편하고 특화시키는 것, 그리고 직업개교 실험실습실 공간 혁신과 직업계고 어, 학점계, 학점제 연계 공동교육과정 편성 운영하는 것, 그리고 학교 밖 교육과정과 온라인 교육 학점 인정제를 도입하고요. 전공 분야 외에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성화고의 일반고 위탁 교육과정을 신설하고 추진하는 것이고요.
음.
그다음에 민, 산, 관, 학 거버넌스를 운영하고요.
어.
지역사회 일자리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선취업 후 학습, 진로 생태계를 지원하는 내용 등이 들어 있습니다.
아.
진짜 많네요.
<laughs>
어. 이게 뭐 워낙 다양해가지고 이 중에서 뭘 골라야 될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우리 나와 있는 이현우 학생이 학교 밖 교육과정 직접 또 참여를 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요. 음.
아, 네네.
어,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저는 지금 청소년, 인천 청소년 자치학교 은하수라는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 은하수라는 학교는 그 말 그대로 하나의 별들인 우리가 모여서 만들어진 공동체라는 뜻으로 은하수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아. 음.
학생들이 스스로 기획하고 준비하고 참여하고 결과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스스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계획이 있다면?
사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은하수 학교에서 많은 활동을 하지 못했던 게 아쉬운 점이 참 많아요.
네네. 음.
올해 처음 사실 은하수 일 기가 시작이 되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올해 있었던 것을 바탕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성과를 되돌아보면서 일단 내년에는 내년에 이 기를 새로 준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부모님 입장은 이게 또 다르거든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좀 궁금하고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어.
좋으세요.
네네네. 사실 현재 청소년이 해야 되는 거, 이제 본인의 의사가 반영되지 않은 그런 거에 의해서 내적, 외적으로 많은 압박, 뭐 심리적 부담 이런 거에 노출되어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음. 음.
네.
어, 청소년기에는 자아 정체성도 확립되어야 하지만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힘, 그런 것들을 좀 길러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리고 긍정적인 경험, 이런 것들이 반복 경험되어지면서 어, 근간이 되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아.
근데
정말 딱 정답인
음.
음,
엄마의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 엄마였으면 좋겠네요.
아.
저도 그 생각했는데 <laughs> 같은 생각을 하셨군요.
어.
아, 근데 물, 네네.
자.
근데 물론, 어, 제 자녀가 입시 정책 안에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활동들로 인해서 뭐 학업이 조금 소홀해지지 않을까, 그로 인해서 또 좀 불리한 위치에 서게 되지 않을까, 어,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 어, 그냥 간과할 수는 없어요.
음. 음.
좀 있어요.
그러겠죠. 이번에 허태련 선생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특성화고 관련 개편 계획이 있잖아요.
아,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고삼을 딱 지나서 어, 획일적으로 수능을 다 보고 다 대학을 가야 된다.
음.
이렇게 획일적으로 딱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굉장히 우울하고 슬플 것 같은데 어, 인천시 교육청에서 직업교육을 더 많이 개편해주고 더 많이 지원해주는 거에 굉장히 저는 어, 좀 감사하고 기분이 좋고 그리고 또 지금 조금 더 이제 어, 기대도 많이 되는데요.
음. 음.
네.
네네.
학생들이 이제 꿈이 다양하잖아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꿈도 많고 하고 싶은 시기도 다 다른데 그 다양성을 다 존중해주고 다양성을 맞게 어떤 학생은 직업교육, 취업을 하고 싶은 학생은 취업을 지원해주고 그
음.
그쵸.
다음에 대학교 가고 싶은 학생은 대학교 지원해주고 이렇게 같이 해주니까 학생들의 꿈 실현에 있어서 조금 더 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제가 특성화 고등학교를 조금 더 보니까 음, 자격증,
네. 음.
네.
다기능 자격증을 또 많이 지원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학벌주의 중심 사회였다 그러면 요즘에 능력 중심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격증을 많이 딸 수 있고 그리고
그렇죠. 예, 예. 음.
음.
보유할 수 있고 취득할 수 있는 기회와 지원을 많이 해주신다 그러면 학생들도 더 어, 더 많이 지원하고 더 많은 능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좋고요.
음. 그렇죠. 예.
어, 약간 좀 걱정되는 거, 우려되는 게 있다 그러면은 이 특성화 고등학교의 평가, 학교 평가를 취업률 위주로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네.
아, 아, 그건 좀, 예, 예, 예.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은 음, 학, 학교의 자율성도 보장이 좀 돼야 되겠지만 음, 취업률도 중요하고 고용의 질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해야 되겠다는
네.
그렇죠. 예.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유지 취업률을 좀 보면서 이 학생이 정말 원하는 곳에 잘 취업을 해서 오랫동안 유지하고 그리고 삼 년 후에 재직자 전형에서 또 대학도 갈 수 있는 기회도 있는지 이걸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음.
음.
조금 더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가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이제 뭐 교육청뿐만 아니라 이 뭐 교육 현장에 계신 우리 학생, 학부모, 뭐 선생님 모두가 인천시 교육의 어떤 변화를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 조금 전에 이야기 듣다 보니까 과장님께 이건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동아시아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 동아시아 시민교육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음.
이건 어떤 내용일까요?
저희는 이번에는 인천에서 배우는 동아시아 시민교육 부분을 좀 더 더 심화시킬 예정입니다.
더 강화하고. 예.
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동부권역에 마을교육지원센터를 구축할 예정이고요.
음.
이를 통해서 마을연계 동아시아 시민교육 네트워크를 위한 권역별 민관학 협의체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또 인천 바로 알기 민주로드라고 해서요, 인천길 코스를 개발했는데 이를 온라인으로 탐방하고 또 역사 전문가와 함께하는 인천길 탐방도 계획 중입니다.
음.
온오프라인 책 읽는 도시 인천 만들기를 더 강화할 예정입니다. 인천형 온라인 독서교육 플랫폼도 운영하고요. 음. 독서 진흥을 위한 책 읽는 가족 백 챌린지라든지 중장년층을 위한 북 리스타트 운동도 전개할 겁니다. 학교, 학교와 연계해서 우리 동네 책방 탐방 교실 운영도 할 생각이고요.
음.
배다리 책문화 교육 거리 조성 사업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
아니, 이거 뭐 평화교육 얘기도 있던데요.
인천 평화학교를 설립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강화의 다양한 지역 자원을 활용한 현장 체험형 교육 탐방 프로그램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룡시장이라든지 박두성 생가, 그 인천 평화학교와 같은 역사적인 곳을 계속 발굴해 나가서 저희가 평화교육을 좀 더 더 강화할 생각입니다.
음. 어. 지금 과장님 얘기를 쭉 들으셨어요. 세 분은 이 중에 좀, 좀 기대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이현우 학생부터 좀 들어볼까요?
평화학교가 제일
평화학교.
평화학교.
예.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요즘에 사실 코로나 시기 때문에 이 세계가 하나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하나가 이 세상의 공통적인 관심사이고, 그렇다
음.
음.
보니까 이 세계 시민교육을 할 수 있는 이 평화학교가 좀 되게 인상 깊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어.
인천에서 교육받는 학생들이 막 부러워지면서 저도 인천의 한 시민으로서 학부모로 그리고 교사로서 어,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음. 네네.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어떤 그런 자연스러운 전환, 혼합, 이렇게 유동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책 읽는 도시 인천, 인천형, 그 인천형 독서교육 온라인 플랫폼에 가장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이번엔 또 한번 나눠볼게요.
음.
어, 에듀테크 기반의 인천 미래교육이라는 주제입니다.
첨단 에듀테크인 실감형 기술인데요. 에, 뭐 브이알, 에이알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 기술을 융합한 교수학습 지원으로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창의 융합형 미래 인재를 양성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음.
그 전통적인 대면 교육에서 나아가서 인천교육의 철학과 가치를 담은 온라인, 오프라인 연계 blended 수업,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한 첨단 인공지능 교육으로 전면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대충 들어도 첨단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네요. 예.
이건 거의 국책사업 같다라는 <laughs> 생각도 좀 들면서 기술적인 인프라 확충도 좀 시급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뭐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이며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준비를 구체적으로 하고 계시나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인-, 디지털 인프라 고도화가 제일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인공지능 기반 에듀테크 지원을 준비 중이고요. 에듀테크 기업과의 엠오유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 에듀테크 디지털 전시와 시범 서비스를 실시하고 교육부의 K-에드 플랫폼과의 공조를 강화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에듀테크 활성화를 위한 스마트 교실 인프라 확충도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최첨단 우리가 이제 얘기 많이 하는데 인천만의 어떤 특별한 교육도 여기 포함이 되는 걸까요?
네.
네, 인천형 미래교육 플랫폼 구축과 관련이 있는데요.
음.
blended 수업 자료를 탑재하고 보급, 보급하는 것, 그리고 인천 사이버 진로교육원과 서비스를 연계하고요.
음.
네.
사이버 안전체험관, 아까 말씀드렸죠? 그 사이버 과학관 등을 통해서 교육 플랫폼 고도화와 서비스 연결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음.
그리고 또 인천 사이버 진로교육원도 설립하게 되는데요.
네.
진로 진학 종합 플랫폼입니다.
어.
이걸로 어, 진로, 직업, 진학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해서 시공간적 제약을 극복할 거고요.
음, 음.
에이아이를 통해서 진로 이력을 관리하고 실감 체험관도 설치하려고 하고요. 나아가 인천 진로교육원 설립도 함께 추진하게 됩니다. 또 인천형 인공지능 교육 추진 계획도 있는데요.
네.
초중고등학교 대상으로 인천형 인공지능 교육 교재를 개발해서 교실 수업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요.
어, 교재 개발까지.
이게 말 그대로 이제 어찌 보면 교육 패러다임을 오프라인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바꾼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지금 쭉 들으셨어요. 세 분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laughs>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이게 멀리만 있는 게 아니라 벌써 이렇게 우리 삶의 근처로 많이 다가왔구나
음. 음, 음,
네.
하면서 되게 기대되고 기쁜 마음이 들었고요. 근데 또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교육을 한다는 것이 쉽지만 않은 것 같아요.
음. 아.
음.
주어진 환경이나 그런 조건들이 많이 달라가지고
그쵸.
음, 음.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좀 더 보완해가지고 안전하게 모두가 평등하게 이런 미래적인 교육을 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학교 현장에서 이렇게 실행되기 위해서는 교육 공동체가 잘 협의가 돼야 되잖아요.
음.
거기서 교육청에서 하는 이런 사업들이 학부모에게도 지속적이고 뭐 체계적인 교육 이런 게 마련이 돼서 잘 뿌리내렸으면 좋겠다.
어. 어허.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좋네요.
음.
예, 학, 음.
걱정과 우려보다는 주로 희망찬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세요.
기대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좋은 것 같아요.
자, 저는 뭐 이런 다양한 시도가 앞으로 인천 교육이 뭐 가장 먼저 인간이 기계와 더불어 살아가는 뭐 가치와 태도를 기르는 데 앞장서겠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네.
교육 불균형도 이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자, 세 번째 계획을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번째 계획은 이제 기후 이야기, 기후 위기 대응, 또 뭐 생태 환경 교육 이런 내용들이 될 것입니다.
음. 음. 네.
사실 환경적 재난이 얼마나 우리 인류에게 중요한 것인지 지금 뭐 코앞에 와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쵸.
아주 중요한 계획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세부 계획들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교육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 인천시교육청은 먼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쓰레기 감축, 탄소 중립 학교를 실현하려고 합니다.
네.
자원순환 시범 실천학교와 자원순환 동아리가 주관해서 전체 학교로 확산하는 쓰레기 줄이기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일 예정이고요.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교육, 그리고 자원순환 장치와 재활용센터 구축도 함께할 생각입니다.
음. 네.
음, 음.
또 탄소 중립을 위해 학교에서 잘 쓰이지 않는 공간을 이용해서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햇빛 발전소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
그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어, 채식 선택 급식을 전면 시행하고요.
어,
학교 급식 정책 토론회나 채식의 날 운영 계획도 어, 지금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궁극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인천 관내 학교의 채식 선택 급식 운영을 전면적으로 시행할 생각입니다.
음, 야,
저는 이제 마지막에 이야기해 주신 이 채식의 날 운영이 굉장히 좀 신선하면서도 뭔가 되게 뭔가 좋은 제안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뭐 그럼요. 예. 저는 채식을 안 좋아합니다만 그 이건 뭐 굉장히 다양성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건강에 있어서도 어쨌든 뭐 좋은 작용을 하니까 채식은요.
음.
근데 계획은 물론 좋지만 이게 학생들이나 혹시라도 일선에 계신 교사분들을 좀 힘들게 하진 않을지 이런 우려도 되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어떠신 것 같으세요? 모두들 의견을 한마디씩 해주시죠.
학생 얘기부터 들어봐야죠. 예.
네, 채식.
<laughs>
좀 힘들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힘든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왜냐하면 이전에 없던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무언가를 계속 해내가는 그런 과정이니까요.
음.
저희가 아까 말했던 것 같이 지금 환경 상태가 되게 심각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걸 막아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저희
음.
어.
인류로서의 책임이 있으니까 만약에 저희가 학교에서 그런 작은 실천들로 인해서 환경을 지킬 수 있고 환경을 보존할 수 있다면 그건 저희의 당연한 책임이고 저희의
음.
음.
당연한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리배출 제대로 안 하고 쓰레기 아무 데나 버리는 어른보다 한 오만 배 낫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양심에 찔리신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은데.
교육의 힘이죠.
선생님은 어떠세요? 이런 어떤 그 교육의 어떤 변화잖아요, 이거는.
지금 현재까지 그 급식에서 운영되어 온 것 중에 수다날이라고 있어요.
그건 뭐죠?
음.
수다날이 뭘까요? <laughs>
수다날.
수다날이요?
수요일은 다 먹는 날 해가지고
아,
아.
잔반 없는 날을, 그렇죠.
남기지 않는.
잔반 없는 날 일주일에 한 번은 계속 지금까지 시행하고 와 있, 어, 시행하고 있었어요.
어. 네네.
그래서 잔반이 없으면 음식 쓰레기도 줄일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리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식단으로 하다 보니까 잘 운영이 되고 그러거든요.
어.
음.
맛과 영양을 살리면 수다날을 지금까지 운영한 것처럼 뭐 채식의 날이다 이렇게 딱 한 것보다는 그냥 건강의 날, 뭐 일주일에 한 번은 건강식 먹는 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은 고기 안 먹는 날, 이런 식으로 해도 어, 기후 위기에서는 상당히 도움을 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우리가 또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음.
네.
어른들이 그런 거는
음.
그쵸.
해줘야 되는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사실 이게 뭔가를 좀 지키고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인천이 앞서서 이런 교육을 쭉 해주신다면 앞으로 어 뭐 지속적으로 환경을 지켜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음. 네. 음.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계획이 남아 있는데요. 모두가 안심하는 학생 교육 안전망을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음.
과장님, 이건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 건가요?
네, 이제 먼저 두드림 학교를 통해서 무조건 아이들 책상에 오래 앉혀놓고 공부만 시키는 그런 게 아니라 학습 결손 요인에 따라서 맞춤형 지원을 합니다.
네. 음.
그리고 디지털 문해력과 난독증 지원을 확대할 생각이고요. 취약계층에 대한 학습 코칭을 위해 학습 종합 클리닉 센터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학습 정서 강화 캠프도 운영할 생각이고요.
음. 네.
또 직업계고 학생의 자격증 취득 지원도 지원해 나갈 생각입니다.
음.
초등학교 일, 이 학년부터 일수업 이교사제도 지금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어.
아, 한 수업에 선생님 두 명.
네, 그렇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어.
정식 선생님이 두 분 들어가는 게 아니라 특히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주, 준비도가 너무 달라요.
네. 케어가 필요하죠. 그쵸.
음.
그래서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정말 가르칠 게 없을 정도로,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을 정도로 한글부터 수학부터 다 배워갖고 오는 아이들이
음.
음.
있고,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 와서 그제서부터 한글을 배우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저요, 저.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가르치면서 그 모든 아이들을 동시에 똑같은 내용으로 가르치게 되다 보면
어.
음.
못 따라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에서 도우미 선생님들을 이제 모시는 거죠.
네.
음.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코로나십구가 앞으로 어떻게 얼마나 진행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방역 안전망에 대한 계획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이번에 학교 감염병 예방 사 개년 종합대책을 세웠고요. 그다음에 신종 감염병 대응하기 위해서 종합비상상황실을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 의료기관과 엠오유 체결로 감염병 전문가를 위촉하고 있고요. 감염병 위기 대응 모의 훈련 활성화를 계획 중입니다. 또 감염병 환자 일상복귀를 위한 행재정적 지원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안심학교 실현을 위한 시민방역단 구성도 계획 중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학생 정신건강관리 쪽에서도 병원 위탁을 통해서 마음건강 치료 전문의를 배치하는 등 지속적인 마음 챙기기도 하게 됩니다.
음.
네.
과장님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제 뭐 감염병 예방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여기 계신 세 분은 만약에 좀 더 필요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공동 대응이라고는 하지만 학교마다 이렇게 비상 상황이 다르고 이런데 그런 건 조금 더 어, 학교장 재량을 조금 더 발휘를 해서 학교별로, 네네네, 학교별로 이제 위기 상황에 대기할 수 있는 그런 재량권을 조금 더 확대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음. 각각의 학교에 맞게끔. 예. 음, 음. 자, 오늘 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코로나십구라는 아주 이게 뭐 초유의 사태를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한 아이디어들도 나오고 개선책들에 대한 제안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어, 앞으로의 인천 교육이 더 행복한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지금껏 뭐 잘해온 것도 있고 아쉬운 점도 있었던 인천시 교육청 이 년간의 기록과 미래 계획을 들어봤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는 거는 뭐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반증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어. 그렇죠. 어, 무언가 시도하고 실행하지 않았다면 사실 과거를 돌아봐도 뭐가 부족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미래 준비 계획을 들어보니까 아주 촘촘하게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지난 이 년간의 성과를 발판으로 또 앞으로의 이 년도 더욱 기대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앞으로도 이 선제적인 교육 정책에 앞장서고 나아가 교육의 중심이 되는 날을 좀 상상해보게 되는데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로 봐서는 중심을 넘어 핵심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
음. 음. 뭐 인천으로 이사를 오세요.
<laughs> 그래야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인천시 교육이 중심이 되는 것과 더불어서 앞으로 여기저기에 또 인천에서 교육받은 학생들이 참 행복하다.
네. 음.
인천에서 교육받은 친구들이 가장 행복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도 한번 가져봅니다.
네.
인천시 교육청 슬로건이 인재의 도시 인천입니다.
음.
앞으로 핵심 인재하면 인천을 먼저 떠올리는 시대가 곧 도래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네, 학교 바깥에서 학교 안으로 다가갔던 시간, 인천시 교육청이 내년에는 더 학교 깊숙이 들어가 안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인천시 교육청 이 년간의 성과와 미래를 돌아본 다시 학교에서 시작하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